인사 폭주의 정점에 김명수 후보자가 있는 겁니다. 어쩌면 그렇게 전임 대법원장의 밑으로만 다니십니까?
야당은 우리법 연구회 경력 등 편향적 판결 이력을 비판한 반면 김 후보자는 문 대통령과 조국 수석을 개인적으로 모른다며 호도 인사 비판을 반박했습니다.
예, 김이수 헌재소장 인준안 부결로 청와대와 여당 큰 충격에 빠져 있죠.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대로 또 하나의 큰 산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대법원장 역시 국회 인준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 야당에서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김명수 부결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돌고 있다고 합니다. 예, 여당의 보관은 뭔지 김명수 후보자 국회 인사청문특위의 여당 측 간사세요. 민주당의 전해철 최고위원 연결을 해보죠. 아, 전해철 최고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김명수 후보자 어제 그 인사청문회 분위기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물론 이제 오늘 하루 더 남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종 이렇게 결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어제 청문회 결과만 보기에는 후보자가 대법원장으로 되기에 자격이 충분하다. 그러니까 소신이라든지 철학 또 법관으로서의 그동안 생활 내지 쭉 해왔던 과정을 보면 대법원장 후보로서 충분하다.
예.
이제 자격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이제 여당의 판단이시고.
다만 이제 그리고 예. 근데 야당의 경우에는 이제 이념적 편향성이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적절하지 않은 인사 아니냐라고 이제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 야당의 문제 제기가 근거가 별로 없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념적
자, 그럼 야당의 문제 제기가 뭔지를 제가 한번 대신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그러시죠. 예.
야당에서는요. 진보 성향의 판사 모임인 국제인권법연구회 회장 출신이다, 이 김명수 후보자는. 게다가 전교조의 합법노조 지위 유지 판결 같은 이런 좌편향적인 판결을 내렸던 판사기 때문에 이분이 대법원장으로 가는 것은 부적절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예. 예. 예, 일단 그 국제인권법 학회는요.
예.
그러니까 실제 국제인권법을 연구 분야로 하는 대법원에서 공식 설립 허가를 낸 대법원 산하 연구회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구성원도 보면 약 474분의 법관이 구성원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법관 수가 3,000명이라 그러면 약 법관 중에 6분의 1 정도가 이렇게 구성에 가입이 되어 있어서 이게 어느 소수만을 위한 또는 편향됐다 이렇게 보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예, 예.
실제로 활동 내용을 보면 1년에 한 5번 이상 정기 세미나를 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한 해 한 번 정도 공동 학술대회를 하는데 그 학술대회를 했던 주제를 보니까 예를 들면 인권의 국제적 보호제도, 국내 법원에 의한 국제 노동기준 허용, 장애인 인권, 주거 인권과 건물 명도 및 철거 재판 실무 등등이거든요.
어허. 예.
그러니까 어떤 이념적 편향성을 보기에는 그 실제 활동 내용이라든지 또 그 구성원들을 봤을 때 전혀 맞지 않아서 저희들이 어제 이야기했던 거는 만약에 이념적 편향성이 있다고 그러면 다른 근거를 좀 대봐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그런 근거는 전혀 찾을 수가 없었거든요.
예. 뭐 우리법 연구회 소속이었다든지 또 좌편향적인 판결을 주로 냈다. 뭐 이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법 연구회 같은 경우에는 약 12, 3년 전에 탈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후의 활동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거고요. 이제 좌편향 판결로 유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게 전교조 관련 판결인데 이 판결은 최종심도 아니고요.
예, 예.
그러니까 전교조 법외노조 통보에 대해서 효력 정지 신청을 인정해 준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최종적으로 이게 법외노조로 인정이 되냐 안 되냐는 게 아니라 그런 걸 잘 심리하기 위해서 충분한 기간을 갖자는 의미에서 효력 정지 신청을 잠정적으로 받아준 거에 불과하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판결
이념 논란, 일종의 색깔론 씌우기다, 뭐 덧입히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럼
일단은 저희들은 이제 자꾸 말씀드리는 게 만약에 어떤 편향성을 보인다면 근거를 대고 해야지 500여 분의 판사분들이 참여하는 그 회원의 그 연구에 가입했다는 것만으로 이념의 편향성을 이야기하는 건 맞지 않다 생각하고요.
예.
오히려 소수자 약자를 위한 판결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미화원의 업무상 재해를 인정한 거라든지 또 그 참전 용사에게 국가유공자 자격을 인정하는 거라든지 이런 소수의 약자를 위한 판결이 오히려 많아서 저희들로서는 대법원장 후보로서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경륜이 짧다는 부분도 지적이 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이제 법원 행정 경험은 김명수 후보자가 춘천지방법원장 재직한 게 전부인데 이분이 대법원장으로 들어가면 마치 초보 운전자가 대법원 운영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도 어제 나왔고 춘천경찰서장이 경찰 총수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다.
아시다시피 이제
이건 뭐 장제원 의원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이제 아시지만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연방 대법원장이 50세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장 법제가 유사한 일본의 경우에도 대법원 판사를 대법관을 하지 않고 바로 대법원장을 이번에 했던 분의 선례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법원 행정처나 다른 경력을 요구하는 것은 맞지 않고요.
어허.
그리고 지금 이제 법원의 개혁이 필요한데 법원이 이제 국민들에게 신뢰를 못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법원이 민주적이고 또 독립성을 갖는 게 중요한데 지금의 독립성은 다른 행정기관 또는 대통령으로부터의 독립도 중요하지만 법원 내부로부터의 독립이 중요합니다. 얼마 전에도 법관들에서 블랙리스트 사건도 이렇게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있었죠.
그런데 그 법원 내부의 그 독립이나 또 그 개혁을 위해서는 법원 행정처의 그동안의 역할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하고 그 법원 행정처가 제대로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법원 행정처 출신이 아니지 않냐 또는 그동안의 법관 엘리트 코스가 밟아왔던 것을 거치지 않지 않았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법원 개혁을 원하는 많은 국민들의 바람과는 좀 동떨어져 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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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히려 그 엘리트 라인을 쭉 걸어온 사람이 아닌 사람이 개혁에 지금 더 적합한 타이밍 아니냐 이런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법관이 중요한 거는 법관은 판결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김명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30여 년간 굉장히 소신을 지키는 판결을 계속 해왔는데 그런 분에 대해서 경력이 부족하다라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지금 들어보니까 뭐 여당에서는 100% 만족한다. 이분은 돼야 된다. 이렇게 의견을 잡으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야당의 입장입니다.
예.
야당에서는 역시 이거 표결에 붙여야 되는 거잖아요.
예.
김이수 후보자처럼.
그렇습니다. 예. 예.
자유한국당은 반대 입장 분명히 했고요. 바른정당도 반대쪽에 선 것 같고 결국은 또 국민의당이 캐스팅 보트를 주게 될 텐데 어제 이 시간 출연한 박지원 국민의당 의원은 협치를 안 하고 이 정부가 계속 밀어붙이는 자세를 유지한다면 김명수 후보자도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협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협치는 입법이라든지 정책에 대해서는 정책연대라든지 입법연대를 해서 모든 것을 다 이루는 것이 아니라 늘 절충안과 중간에 타협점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인사의 문제에 있어서 협치라는 것은 사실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예.
오히려 이 인사에 대해서 그런 김이수 후보자가 적절하냐 또는 김명수 후보자가 적절하냐 이렇게 판단을 해야지 인사에 대해서 서로 이거는 양보하고 저거는 갖고 이거는 좀 맞지 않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박지원 의원이 이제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뭐 맞는 말씀인데 김이수 후보자, 김명수 후보자 따로 놓는 게 맞는데 김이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적절한 분이었다.
예,
심지어 박지원 의원 본인이 추천한 사람이었다. 그런데 류영진 식약처장이나 박성진 뭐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 후보자나 이런 사람들이 야당이 안 된다고 하는데도 이런 사람을 밀어붙이다 보니 김이수 후보자가 희생이 된 거다.
그렇습니다. 예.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적절하지 않다는 게 인사 문제를 이와 같이 하나를 얻고 하나를 주고 이렇게 협상을 하는 게 맞지 않고요. 쟤들이 이야기했던 것은 박성진 후보자 같은 경우도 어제 이제 청문회를 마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마친 이후에 국민적 여론을 듣고 판단을 해야 된다. 그게 과연 적절한지 아닌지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던 거고, 그걸 지금 다른 인사와 연계해서 이야기를 한다 하면 그것은 저는 정말 협치의 좀 이렇게 성격이나 협치를 해야 될 바에 대해서 본질적인 거에 좀 멀어진다, 본질적인 거와 틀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예.
특히 이제 쟤들로서는 좀 아쉬움이, 그러니까 국민당 입장에서는 이 김이수 후보자가 적절하지 않냐.
본질적인 것과 어긋난다. 예.
예를 들면 소수 의견을 그동안 냈는데 그 소수 의견이 적절하지 하냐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찬반을 해줘야 되는 거지.
예, 예.
마치 국민당이 결정권을 쥐고 있다라는 존재감을 표시하는 듯한 그것 때문에 만약에 김이수 후보자에 대한 어떤 판단을 했다는 거면 그거는 정말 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근데 이제 여소야대가 현실 아닙니까? 전해철 최고위원님. 아마 누구보다 절감하고 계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여당의 최고위원이시니까.
예, 예, 예,
그렇다 보니까 뭔가 야당의 마음을 달래면서 설득을 해가면서 함께 가야 한다는 생각도 하고 계실 거예요. 지금 줄줄이 통과시켜야 되는 입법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어떤 상징적인 조치, 설득의 카드 고민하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제가 최고위원은 6월 말까지 끝내고요.
아, 그럼 <laughs> 전 최고위원이시군요.
현재는 경기도당위원장,
<laughs> 예, 예.
모든 게 저는 전입니다. 전 최고위원입니다.
예, 예. 그래.
말씀드린 대로 저들은 정말 협치를 해야 되고 그것이 지금 4당 구조 하에서 저희 민주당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이번 이제 9월 정기국회 때 많은 개혁 입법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협치를 해야 되고 그 협치는 기본적으로 설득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저희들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때로는 양보도 하고 그런 절충점을 찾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노력은 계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 노력의 하나로 어제 박지원 의원이 말한 류영진 식약처장, 박성진 중기장관 후보자, 뭐 여기는 정의당도 반대하는 인사죠. 박성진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을 뭐 포기라는 말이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야당의 뜻대로 가는 것, 이것도 고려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저희들이 아주 오기로 밀어붙인다든지 아주 막무가내로 하지는 않고요. 실제로 자진 사퇴한 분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동안 후보자 중에서.
예.
그러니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본인의 생각 또는 국민적 여론을 듣고 거기에 따른 어떤 거취를 결정하는 것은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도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말씀드린 대로 그걸 조건으로 해서 이걸 해야만이 뭘 한다라는 것은 저는 적절하지 않다 생각합니다.
예. 예. 여전히 그건 아니다. 야당이 원하기 때문에 들어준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카드로서는 쓸 수 없다. 그럼 그건 아니더라도 박성진 후보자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기류가, 여당 내 기류가.
일단 박성진 후보자에 대해서는 이제 해당 상임위에서 이제 청문회 끝나고 잘 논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또 민주당의 상임위뿐만이 아니고 여야가 보호자 채택에 대해서 논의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김명수 후보자를 혹 잃게 되더라도 국회 표결에서 마치 김이수 후보자처럼 김성진, 뭐 류영진 이런 인사 카드, 협상의 카드는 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도 되겠습니까?
예, 그와 같이 조건으로 하는 건 맞지 않고요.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어제 몇 차례를 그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그 청문회를 하면서 그 후보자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그 문제점에 대해서 서로 토론하고 그에 대해 판단을 구하는 것은 맞지만 이미 어떤 선입견과 예단을 가지고 와서 그거에 따른 것을 관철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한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전해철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해철 의원이었습니다.